자, 스윙 추천주 오늘 또 가는 게 없어. 고점을 갱신한 종목은 화성밸브 육십육 점 팔팔 퍼센트, 블루엠텍 육십 퍼센트, 애경케미칼 이거 한 오 퍼센트 정도 올라갔나요? 크래프톤? 음, 음, 크래프톤 좀 올라갔고요. 크래프톤 이런 건 중장기로 좋을 것 같아 말이야. 음, 기준선 올라탈 때 여기가 타점이었네요. 성장하고 바닥 찍고 처음으로 기준선 올라타고 그때가 이십만 원대인데 이런 건 중장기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크래프톤은 뭐 이걸로 게임 대회도 하고 그러잖아. 뭔지 아시죠? 음, 배그 배틀그라운드 뭐 세계 대회도 있고 세계적인 소프트웨어 저기 게임 프로그램 회사죠. 이거는 <clears throat> 중장기로 들어가도 될 거. 화살표는 여기서 떴네요. 요거는 수급주 화살표고 요거는 다음 주에 음, 추세 매매 할 때 제가 강의를 드릴게요. 여기서 들어갔으면 야, 이 바닥에서 추세 구간에서 최근에도 한번 떴. 어제 들어갔는데 어제 올라간 어제 들어가서 올라간 건 가온칩스, 폴라리스 에이아이 조금 올라가고 말았네. 자, 기술적 분석으로 본 전유 화성밸브는 타점이 아니고 소마젠도 타점이, 에스와이 스틸텍은 드렸었고 한싹 한싹 계속해서 들어오네. 한싹 한번 볼까요? 보안 관련적인데 계속 연속해서 돈이 들어오네요. 화살표 뜨고. 일신석 이거는 눌림목이 뜨게 했는데 바로 올라갈지 모르겠. 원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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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네요. 특징주 볼게요. 소마젠 미 국립보건원의 알츠하이머 유전체 분석 서비스 공급, 와이바이오로직스 공동개발 신약 일 점 삼 조 이어 중국 사천억 원 규모 기술 이전 잭, 맨날 잭팟이래. 올라가지도 않고. 엘지엔솔 배터리 안전진단 소프트웨어 사업 확대 육 퍼센트 급등. 얘가 살렸어 오늘. 예, 얘가 양봉으로 살렸어. 얘 아니면은 오늘도 음봉일 뻔했죠. 민테크 국내 유일 배터리 화재 방지 진단 기술 엄청 흔드네. 현대산업개발 오십이 신고가 부동산 상승 최대 수혜주. 자, 여기서 뜨고 화살표 또 여기서 떴죠. 이게 수급이 이렇게 들어올 때마다 떠요. 이건 수급 추세 화살표인데 에이비엘, 에스케이하이닉스 장초반 약세. 그래도 많이 저기 하네. 투비소프트가 황급 환 뭐야 환기 종목이 되나가지고. 롯데이노베이트 중국 업체와 주차 로봇 사업 진출. 음, 에이치디 현대산업개발, 티디에스팜 상장 첫날 와 이백칠십삼 퍼센트 오랜만이네. 에프디에이 승인하고 떨어지. 한국전력 해리스 대관식에 오바마 출격, 테마주 강세. 네, 이상입니다. 잠깐 쉬었다 올게요.